네, NCS 이론편 오늘은 자기소개서 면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NCS에서 요구하는 직무적합도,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을 어떻게 좀 매칭하는지에 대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러분들이 직무 역량에 대해서는요, 무조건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직무기술서를 활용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직무기술서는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기관의 채용 공고문을 확인하시면은 이 직무기술서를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여러분들이 지원하고자 하는 기관의 직무기술서를 다운로드 받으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. 자, 두 번째는 이제 여러분들이 직무와 관련돼서 지원하고자 하는 기관의 조직도를 좀 살펴보시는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조직도를 보시면서 구체적으로 관련된 기관에서는 어떤 식으로 업무가 진행되는지 살펴보는 거. 일단은 여러분들이 직무 역량에 대해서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가지 직무기술서와 그리고 해당 기관의 조직도를 좀 살펴보시면서 구체적으로 어떤 업무들을 하는지 확인해 보시는 거, 이게 일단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직무 역량에 대한 매칭을 해야 한다라고 했을 때 이제 어떻게 이 두 가지 자료를 활용하냐. 만약에 여러분들이 사무직 지원자라고 하면은요. 사무직 지원자라고 했을 때는 지금 여기 보고 계시는 게 이제 국민건강보험공단 사무직, 사무행정 지원자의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직무기술서이거든요. 그래서 이 직무기술서를 기반으로 매칭 작업을 진행하면 됩니다. 매칭 작업. 자, 어떤 식의 작업을 하면 되냐면요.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직무기술서에서 이러한 내용을 봤다고 칩시다. 이게 이제 뭐 업무 내용이 됐든 해당 기관에서 필요한 지식이 됐든 뭐 기술이 됐든 다 괜찮습니다. 그래서 직무기술서를 보고 관련된 내용 하나하나씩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. 내가 여기에 문서 작성, 문서 관리, 문서 기한 뭐 이런 내용들이 있는데, 문서 작성을 위해서 뭐 내가 학습했었던 경험은 없는지, 또는 직접 문서를 작성해 본 경험, 또는 뭔가 그 작성을 했었던 것 기반으로 성과를 얻었었던 적은 없는지, 또는 여기에 보면 뭐 데이터 특성 및 분석 기법 관련된 지식, 데이터를 활용한 경험이라든지 학습해본 경험들, 또는 여기 뭐 공문서 종류와 뭐 기준에 대한 지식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, 공문서를 이제 뭐 직접적으로 다뤄봤었던 경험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의 그 대학교 1학년부터 4학년 때까지 경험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거죠. 학습했었던 것도 되고 여러분들이 뭔가 직접적으로 경험했었던 것도 되고요.
자, 조직도에서도 이제 사무직이니까 사무직 지원자로서 요구되는 부분들, 뭐 정기 재물조사나 물품 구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나와 있으니까 내가 혹시 뭐 동아리 활동에서 이렇게 뭐 재물조사라고 해서 뭐 거창한 게 아니라 뭐 물건의 분류나 종류 확인했었던 경험은 없었는지, 또는 물품을 구매하기 위해서 내가 뭔가 좀 신경 썼던 것들, 그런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경험들을 찾아보시는 거죠. 하나하나씩. 그래서 이 직무기술서와 그리고 조직도에 나와 이제 업무 내용들, 자, 요 두 가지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의 과거 경험에서 학습했었던 것 또는 관련된 경험들 뭐 매칭 작업을 진행해 보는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그리고 해당 직무에서 요구되는 직무 역량과의 어떤 적합도를 다뤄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나의 사무직으로서 필요한 직무수행에 대한 역량들을 몇 가지 정도 쫙 나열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그 나열했었던 것 중에 이제 가장 어필을 하고 싶었던 거, 가장 뭔가 성과로 자랑할 수 있는 것들, 그런 부분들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지원기관의 어떤 지원 동기라든지 또는 내가 사무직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떤 노력들을 해왔는지에 대한 소재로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 있으십니다. 자, 근데 이제 물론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렇게 직무 수행에 대한 적합도를 좀 분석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어려움들도 분명히 발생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수업으로 이렇게 설명드리기는 좀 한계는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이제 좀 혼자서 이 직무 역량에 대한 분석을 좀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제 하나 제가 핵심 포인트 하나 설명을 좀 드리자면은 이 직무 분석, 직무 역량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매칭 작업하실 때 이 태도, 여기 좀 보이시나요? 태도와 관련된 내용들을 좀 많이 연결을 시키시는 것 같아요. 뭐 의사소통이라든지, 뭐 적극적인 태도, 책임감, 문제 해결 능력, 뭐 고객 서비스. 자, 근데 이제 이 태도와 관련된 것은 아무래도 조금은 회사 업무 수행하는 데 있어서 당연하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. 모든 직무에 있어서. 자, 그래서 모든 직무에 있어서 좀 당연하게 여겨질 수 있을 만한 요소가 있다 보니까 이 태도를 기반으로 여러분들의 뭔가 나의 직무 역량을 어필하다 보면은 조금 다른 사람들보다는 상대적으로 좀 약해 보일 수가 있어요. 좀 적합도가 떨어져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러한 뭐 책임감이라든지 문제 해결 능력은 다른 직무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되다 보니까 조금은 적합도가 떨어져 보이는 거죠. 그래서 태도와 관련된 부분들은 최소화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. 오히려 필요한 어떤 지식이라든지 기술적인 사항들 기반으로 여러분들이 좀 직무 수행 역량을 매칭 작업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이런 매칭된 작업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의 자소서라든지 아니면 면접에 여러분들의 어떤 강점을 답변하는 데 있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직무 수행에 대한 이렇게 적합도를 혼자서 정리하기가 힘드신 분들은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왜냐면은 여러분들 혼자서 하시려다 보면은 좀 자기 객관화가 좀 객관적으로 좀 바라보기 어려운 부분도 많고요. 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좀, 아, 이런 역량은 좀 별로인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들도 의외로 굉장히 좋은 직무수행에 대한 역량으로서 활용할 수도 있고요. 또 이 직무 매칭에 대한 적합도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매칭 작업을 하고 나서 이거를 좀 어떻게 활용했으면 좋을지, 자소서나 면접에 지원하고자 하는 기관에 맞춰서 어떻게 좀 활용했으면 좋을지에 대한 또 고민을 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도움을 받아서 빠르게 해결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NCS 자기소개서나 면접에서 여러분들의 직무 역량에 대해서 매칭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렸고, 이 부분을 좀 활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자소서나 면접 답변하는데 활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수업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